짜잔, 짱. 일 끝나서 너무 열받았는데 너무 귀엽다. 이 나무를 햇살에 너무 좋다. 너무 많아져서 못 건너가겠네. 와, 물 진짜 맑아. 좋다. 이게 다 비치는 거였구나. 날씨도 좋고 이 매미소리, 얼음소리 좋아. 이어폰 없이 한번 좀 쭉 걸어보겠습니다. 이 물고기들 보여요? 진짜 많죠. 더 가까이 오니까 진짜 진짜 더 많네. 와, 신기해. 꼬물꼬물. 옆에 폭포가 막 열심히 떨어지고 있어. 와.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쫄쫄쫄 합류되는 계곡이 있어. 물 왔다고 너무. 한번 아, 저 목이 그 순식간에 진짜 많이 물렸거든? 더 시원하니까 저 앞까지 한번 신발, 양말을 한번 벗고 이 발 한번 담가볼게. 아, 차가워! 와, 진짜 차갑다. 와, 너무 시원해. 와, 근데 아따, 아따, 아따. 신발 신어야겠다. 좋고, 이 그늘에서 걸을 수 있어서 좋고, 너무 좋아. 우울하다면 밖으로 나오세요. 그리고 저기서 틈나는 개그를 하나 하자면, 왜 사람이 그늘에 있으면 행복한지 아세요? 시원해서? 아니요. 해피해서. 해를 피해서. 해피해서. 나 짱 많아. 계속 간지러워. 아, 내가 이거 뭐야.
어? 근데 내일 가서 형한테 실어줘. 그럼 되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를 왕창 찝니다. 짠, 당분간 급식이 될 나의 마라탕. 와사비 별 짱 귀엽죠? 짜잔.
고구마스 <laughs> 이거 그 판에다가 해가지고 계란찜 물 조절 실패로 되게 네모난 벽돌 같아. 뼈고기랑 양 새싹이 하나씩 자라나고 있어. 드디어 제가 식물을 잘 키우고 있나 봅니다. 국수집 왔는데요.
아까 있는데
이게 흑마늘이라고 검정색. 이제 이 프리퀀시 의자는 제 겁니다. 얘도 띄워줘야지. 근데 이걸 빨리 쓰러 갈 일이 있어야 하는데.
난 기본급으로.
저번에도 청양고추 뿌려줬었나?
네, 감사합니다.
저 지난주에도 금요일일 때 내가
맞아요.
6시는 누구? 6시 반 누구야?
빨리 한다니. 아주 머리도 지금 개판 1초 전인데 가야지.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불러줘 그녀에게 들린 게 오렌지 레드 베스트. 아니, 벌써 사람들 많네요. 진짜 신기하다. 이것저것 받았는데 결론적으로 오늘은 안 떠서 아무것도 못 고치고 가는니다. 제가 중국어를 다시 시작했거든요. 아, 여기 녹음 못 찾았습니다. 한 번에 같이. 지금 얘는 사서 얘를 한번 보고 필요한 걸 좀 사려고. 자주 이용하는 아, 색감 너무 계속 기록하고 싶은 날씨.
맛있더라.
그치? 들깨즙이 다 먹고 엄마 생각났다니까?
근데 두 번째 먹었다니까. 근데 그 익주 삼촌 거기가 갈비뼈가 몇 개가 나.
뭐야?
아, 다리. 아, 잘려갖구나.
그냥 비벼.
아, 바다, 바다.
어디가 바다야 이러다. 베베피노? 베베피노 아닌가? 애기들 브랜드?
베베드 피노.
베베피노가 아니, 뭐라 다시 말해봐. 베베드 피노?
베베드 피노.
그게 나왔는데 아, 쉽지 않더라고. 오늘 영훈이와 왔습니다.
짱이다.
아, 다시 바뀌었다고 했었죠, 우선은. 너무. 와, 방금까지 진짜 안 먹으려고 해서 먹는 거 너무 킹받아.
너무, 너무 크리미야.
먹깨비다, 먹깨비, 먹깨비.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너 잇몸도 보여?
이모가 너 데려가도 돼? 아! <laughs> 귀여워. 이따 오늘 안 자면 이따 차 타고 갈 때 잘 자겠다.
아, 귀여워. 우비소년 같다.
귀여워. 저 사람 식도에 많아요?
어. <laughs> 나 진짜 과식하거든. 한 끼를
이 두 색깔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 머리로는 이 색깔이 좀 잘 나올 것 같긴 한데 하고 싶은 건 지금 또 이거란 말이죠. 이걸 잘 섞어줍니다. 머리를 잘 펴줍니다. 사실 이미 다 펴놨죠? 이 정도로 해보려고 합니다. 짠! 완성! 짠! 완성! 완전한 마무리는 귀여운 본티티 가방. 마무리 포인트는 모찌 발레리나 신발. 진짜 날씨 좋고 비 와서 배경이 진짜 예뻐요. 헐, 저 목수국도 피고 있네요. 웃긴 건 저는 저희 집 목수국을 놔두고 다른 거 보러 갑니다.
제가 오늘 엘리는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오늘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왠지 내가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아기들과 함께 맛있는 차. 누가? 딱 우리 거 남아있다. 맛있겠다. 향도 진짜 가득하다. 평수가 장난이 없거든요. 이 완전 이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저기는 또 빨간 것도 있고 이렇게 카페가 보인답니다. 아니 이 그릇이 은근히 예뻐.
약간 그거 아니야? 설빙 그릇.
짜잔.
저 되게.
차, 차, 애기. 뭐야? 의자? 뭐야? 미쳤다. 티니핑 청수야. 뭐야? 대화를 낚았다. 우와. 와, 이거 누구 줄 거예요?
해물탕 해 먹어야겠다.
누구 줄 거야?
이모 준다.
너 먹을 수 있을까? 아뜨, 아뜨. 안 매워. 어, 아니,
마무리는 아까 점심에 산 복숭아. 팝콘 튀기는 거 처음 봐. 맨날 묶어서 먹는데 오늘 진짜 가서 오랜만에 그만 먹고 싶을 만큼 복숭아를 같이 먹고 있습니다. 일 끝나고 망빙을 먹어봤습니다. 망빙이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이번 여름에 꼭 망빙 30번씩 먹겠다는 쓸데없는 목표를 잡았는데 오늘 먹으면 8번째. 이번에 새우랑 생겼는데 색깔 너무 예쁘죠? 짠! 강추. 그거 말고도 뭐 이렇게 있고 오늘은 제가 또 뽑은 사진이 아, 이거 귀엽다. 와, 진짜 여긴 딱 키즈여서 딱 이때가 완전 피크인 것 같아요. 하고 제 유머 모음집 다들 보고 하시겠지만 제 옆에 유머.
너 멍도 한번 보여줘.
제 멍이요?
나 바닥에 좀 끈적거리는 게 있어.
이것 보세요. 진짜 점점 심해지고 나이 드니까 멍도 쭉쭉 생기더라고요. 모르겠어. 이게 원래 정량인데 얼음을 왜 더 주셨다는 거지?
얼음이 적어서 추가로 갈아서 더 주시는 거야.
아, 그런가?
엄청 아끼는 과자.
짠, 이거 먹어볼게요. 근데 오늘 약간 유독 더.
새콤해? 음. 아, 거의 초록망고를 써가지고 이렇게 시큼한 거야.
아, 그래서 근데 그래도 여기가 이렇게 맛있는데 그러면 도대체 신라 호텔은 얼마나 맛있을까? 거기랑
거기는 좀 다를 것 같아. 애플망고랑.
그리고 서대문구에는 망고를 아주 그냥 썰어주는 데 또 있는데 거기도 진짜 유명한데 거긴 좀 저렴해서 유명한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 잘 가. <laughs> 너무 맛있다.
역시.
아무튼 중국어 개인기 강추드립니다. 근데 나는 중국어 좋아하면 그 쉐이간상 당연히 알아서 가서 해야 한다니까? 쉐이간상, 쉐이간상.
오, 밑에도 나 망고가 있네?
응.
야, 거기 막 어머니들 계시는데.
그럴까?
아, 그, 명단 보니까,
응. 이름들이 어머니야?
이땡자 뭐 이런 거야. 뭐, 이길자 뭐 이런 거겠지.
그런가?
우리 세대는 약간 자자 들어간 이름 없잖아.
아. 우와, 이거 진짜 예뻐 보인다. <laughs> 약간 그 아케인 넷플릭스에 약간 그 색깔 같아. 이 사진, 영상이.
아,
보통 이제 망고빙수, 응.
이렇게 길게 찍어도,
편집을 하지. 내가 원하는 부분만. 근데 요즘 너무 짧게 짧게 찍어서. 근데 그렇게 한 2년을 찍긴 했는데 다시 좀 그냥 길게 그냥 이런 거 하나? 왜냐면 일상은 솔직히 너무 많이 올려서 그거는 약간 좀 내 블로그에서 내 스스로 보는 재미가 있고 약간 블로그에 올릴 거랑 약간 유튜브 올릴 거 좀 따로 해볼까 고민 중. 약간 유튜브는 영상을 좀 길게 해서 진짜 다 기록용으로?
야, 그 인스타용도 찍어봐.
어?
인스타용도 찍어봐.
아, 릴스?
응.
근데 사람들이 이걸 좀 길게 찍어서 이렇게 잘라 쓰더라. 그걸 생각을 해서 찍더라.
응. 아니, 근데 세로로 안 찍어도, 가로로 찍어도 위아래 그냥 검은색 넣고 하면 되잖아.
근데 인스타는 스토리 올리기도 바빠.
왜 릴스에서 뜨면은 유튜브로 사람들이 보지 않을까?
응.
사람들이 릴스 더 많이 보지 않나? 유튜브 쇼츠?
근데 유튜브 프리미엄 하는 사람들은 유튜브를 많이 보더라. 나는 유튜브 프리미엄을 안 하니까 광고 같은 거 보기 싫어서 유튜브 잘 안 보는데 사실 제 채널만 보거든요. 근데 인스타는 광고가 있어도 그냥 쓱 넘길 수가 있잖아. 그래서 약간 그런 거 같다.
아쉽다.
쟤 너무 짱구같이 생겨서 한번 몰래 꼬집고 싶다. 일상에서 요가 아주머니처럼 다니고 있는데요. 이렇게 있으면 패키지 예쁜 걸 좀 찾게 되는데 이게 진짜 예뻐. 서울에서?
내려놓으세요.
짱 크다. 어, 아! 여기 돈통이 있어요. 저금통으로도 이용하는.
다시 한번 보여줘봐.
저금통으로도 이용 가능하시거든요. 일석이조. 야, 너 먹고 죽겠다. 이거 먹으면은 뭐.
바로 당뇨병.
아! 이게 그거야?
어, 파라마초.
어? 아, 그럼 저 하나 담겠습니다.
나도. 야, 딱 두 개 남았다. 하나씩 먹자.
미친 거 아니야? 역시 맛돌이는 사람들이 알아본다.
이거 감자칩 모양도 있나 보다.
여러분도 마트에서 보이면 훔치세요.
야, 야, 정읍.
이렇게 했는데 호 맵진 않습니다. 야, 너 잘 본다. 나는 보고도 몰랐어.
야, 정읍.
괜찮다. <laughs> 물 괜찮나요?
정읍.
<laughs> 오케이. 이용한 소스는 이 세 가지. 불닭, 마요네즈, 스리라차. 촉감놀이 하는 것 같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탱글하고 좀 더 맛.
크지 않냐?
어떤 크기?
용량.
오. 아, 근데 어차피 또 하고 삭제를 할 거니까 얘는 좀 얇네. 그렇지만 하고 한 입?
응.
한번 썰어볼게요.
무섭잖아요?
아, 저 스리라차 처음 사보거든요?
요만큼 열어서 쓰세요.
이건 좀 많이 넣어도 된대?
어.
어때?
어.
명란 이거 다 넣어?
응.
사람은 도구를 쓰는 사람이니까요. 짠!
짠.
날치알을 한번 투하를 해볼게요.
근데 이거 잠깐만.
아, 라면 좀 섞어야겠다. 어?
왜? 아.
따라란 똥탈.
<laughs> 따라란탄탄.
지금 다 똑같아 보이지만 이게 스리라차, 불닭, 명란 마요입니다. 자세히 보면 명란이 섞여 있죠.
할머니 수건 좀.
명란입니다. 오! 날치알 느낌 뭐야?
야, 완전 똑같네.
명란 마요가 많이 들어가서 라면 진짜 끝내주거든요, 원래. 별로 안 맵고.
그게 스리라차.
이게 불닭이야.
아, 어.
이 날치알이 진짜. 저희는 치킨 사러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치킨을 과연 살 수 있을까요? 전화를 안 받거든요.
야, 근데 진짜 뒤지게 바쁜 거 아니면은 뭐 지금 그렇게 바쁠 일이 없지 않냐?
아니면 안 바빠서 자기들끼리 술 마시자고 그걸 안 주는 것이 가면서 피크민을 끝없이 합니다.
아.
오랜만에 저녁 보니까 진짜 예쁘다. 한다고 했는데.
야, 근데 문 닫으신 거 아니야?
왜?
왜냐면 여기 냉장고랑 다 열려.
주시라고요. 짜잔, 귀엽죠? 맛이 없으면 깎아 먹으라고 칼도 준비했답니다. 먹어보세요. 껍질째 먹어도 괜찮거든요.